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모든 코인이 오르는데 내가 산 코인만 안 오르는 경험. 사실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이전부터 상승장에서 월등하게 오른 코인들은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들을 알려드리는 것과 함께 곧 알트불장이 다가온다면 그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들 중에 10배, 50배 상승할 잠재력이 있는 코인들을 하나씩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올해 alt로만 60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을 때 직접 사용한 분석법이고, 이 분석법들을 적은 저의 노하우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앞서 말한 대로 이번 영상에서는 곧 다가올 알트장에서 폭등하는 코인들의 조건과 이번 장에서 제가 직접 선정한 10배, 50배 상승할 잠재력이 있는 코인들을 하나씩 공개하려고 합니다. 알트장에 월등히 오르는 코인은 무조건 지금 설명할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두 부합하는 코인들이 무조건 이번 시장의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은 조건에 부합하신 코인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시장 흐름에 맞는 테마 코인을 찾아야 합니다. 올해 초에 잠시 다가온 알트장 때 AI 테마가 대세였던 것처럼 해당 시기에 가장 뜨거운 테마를 가진 코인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 사실 알트코인에는 해당 코인에 투자한 뒷배들, 즉 세력이 존재합니다. 이 세력들의 실체는 벤처캐피탈, 줄여서 VC라고 하는 수조 단위의 투자를 진행하는 전문 투자 기업인데요. 바로 이 VC들이 폭등하는 코인의 시세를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자금력이 빵빵한 세력들이 투자를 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장에서 월등하게 폭등했던 코인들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년 전 알트불장이 찾아왔을 때 1만 퍼센트, 즉 100배 정도 상승한 샌드박스 코인을 보면 되는데요. 당시에 메타버스와 NFT 테마가 핫했고 샌드박스는 메타버스 관련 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메타버스 관련 코인이 있었음에도 그 중에서 샌드박스가 1대장이 된 이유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코인에 투자한 소프트뱅크, 삼성 등 자금력이 빵빵한 1tier VC들의 투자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예시를 보시면 올해 AI 시장이 뜨거웠죠. 그래서 저 역시 올해 초 AI 테마 중에 자금이 빵빵한 VC들의 투자를 받은 코인을 찾았고 투자한 코인이 바로 아캄 코인이었습니다. 아캄은 예상대로 제가 투자한 시점 대비 800% 이상 올랐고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시기를 확인한 다음에 그 시기에 맞춰 매도를 진행해서 익절을 완료했습니다. 이처럼 알트불장이 왔을 때 월등하게 폭등하는 코인을 찾을 때 위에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실 여기까지 알려줘봤자 실제로 어떤 코인들을 찾아야 하는지 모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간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 코인들을 총 30개 정도 찾았는데 그 중에 두 가지만 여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테마를 찾아야 하는데 요즘 시장을 보면 그렇게 떠오르는 테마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무기가 하나 더 있죠. 바로 두 번째 무기인 VC를 확인하는 겁니다. 얼마 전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절반 이상은 미국이 보유해야 한다고 말이죠. 개인적으로 이 발언을 통해 두 가지 정도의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하나는 미국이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하니까 곧 적정 가격까지 떨어뜨릴 거고 그때 매집을 시작할 것이다. 또 다른 하나는 미국 VC들이 이번 시장에서 가장 큰 힘을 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반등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할 때 미국 VC들이 투자한 코인들 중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코인을 선택해 매집하면 이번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좋은 코인들을 찾기 위해서 2024년 신규 상장되고 개미시체가 없는 코인, 시가총액은 100억대에서 1000억대 이하인 코인, 미국 1tier VC들의 투자를 받은 코인, 코인의 물량이 풀리는 시기인 lockup 시기가 완벽한 코인, 이렇게 총 4개의 기준을 세워 10배, 50배 상승할 잠재력을 판단해서 선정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차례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배 잠재력을 가진 코인은 바로 몰표 코인입니다. 몰표 코인에 투자한 VC들의 명단을 보면은 3개 정도의 VC가 눈에 띄는데요. 미국의 가장 큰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투자와 기존 1 tier VC인 앤드리슨 호로위츠, 펜테라가 눈에 띄고 총 20개의 VC가 투자한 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 몰표 코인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시기를 칭하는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할 텐데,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 해당 영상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lockup 해제 일정은 쉽게 말해 VC들의 물량이 언제 시장에 풀리는지를 알려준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몰표에 lockup된 핵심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시기는 2026년 5월로 아직 1년 반이라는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래서 한번 쏟고 반등하는 시기에 잘 매집했다가 당연히 하락장이 온다면 모든 코인이 다 떨어지니 만약 이 시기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이 유지가 된다면 lockup 해제 시기 1에서 3개월 전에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 상장 시기를 볼 텐데 화면과 같이 상장된 지 한 달밖에 안 된 코인이라서 위에 쌓인 개미시체가 없어 한번 폭등한다면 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다만 이렇게 좋은 코인임에도 10배 정도의 잠재력으로 평가한 이유는 현재 시가총액이 5천억이기 때문에 10배만 올라도 5조 원의 코인이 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 이상의 상승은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50배 코인은 바로 스펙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삼성의 투자로 고인물들에게 어느 정도 유명한 코인인데요. AI가 밈 코인을 단 몇 초 만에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를 하는 코인입니다. 즉 AI 관련 코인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죠. 제가 이 스펙 코인이 50배 잠재력을 가졌다고 생각한 이유는 바로 스펙에 투자한 VC들의 존재가 미국 1 tier 기업인 서클, 폴리체인, 갤럭시의 투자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1 tier 기업은 아니지만 현재 삼성은 VC로서 5개의 코인에만 투자를 진행하는 중인데 이 코인이 바로 그중 하나입니다. 사실 이 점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4개월 전인 8월 12일부터 이 코인을 매집하기 좋은 시기라고 탈개미 커뮤니티에서 노래를 불렀었는데요. 이미 제가 언급한 시점 대비 300% 정도 상승했는데도 아직까지 시가총액이 2천억 원대에 형성했다는 점에서 투자하기 괜찮은 코인이라 생각합니다. 더 매력적인 점은 VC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시기가 아직까지 5개월가량 남았기 때문에 상승할 여력은 충분하고 장기적으로 AI 메타가 강하게 오거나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투자 유동성이 상승한다면 이 코인은 저점 대비 50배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흥미있게 보셨을까요? 사실 이 영상을 보긴 했지만 모든 분들이 어떤 VC가 좋은지 lockup 시기는 어떻게 보는지 등 저와 똑같이 분석할 수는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비밀 선물이 있습니다. 현재 저는 앞서 진행한 분석법들을 VC 투자편이라는 전자책으로 총 220페이지 분량으로 집필해 놓은 상태입니다. 또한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제가 이번 시장에서 폭등할 코인들을 5배, 10배, 50배, 100배 이 네 가지 테마로 총 30개를 찾아 VC 리스트편 2라는 책까지 집필을 마쳤습니다. 제가 늘 하던 대로 이 책들을 탈개미 구독자분들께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들을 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 VC 투자편을 읽고 싶은 분들은 모두 다운을 받을 수 있게 구글 드라이브로 공유를 한 상태인데, 그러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자유롭게 보시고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 또한 리스트편 2는 VC 투자편 안에 넣어놨으니까 정말 이 시장에 대해 공부를 희망하고 주인공이 되고 싶은 분들만 VC 투자편을 다운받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생각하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